Hola, buenas tarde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저희 이번 시간은요, 지난 시간에 배운 동사를 가지고 계속 갑니다. 지난 시간은 저희는 바로 바로 ir란 동사를 배웠죠. 이제 가다라는 뜻을 갖는 동사였습니다. 이제 ir형 동사 아니고 이제 go에 해당됐던 동사였죠. 다 기억나시죠? 자, 이 동사가 자, 뭔가와 결합이 됩니다. 자, 바로 동사와 결합이 되는데요. 자, ir a를 쓰고 동사를 썼을 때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고요. 자, 그리고 vamos 하면 자, ir형 동사가 아니고 자, ir 동사에서 vamos 죠. 자, 이 vamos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Voy, vas, va, vamos, vais, van. 그래서 vamos, ir 동사, nosotros의 변형인데요. 저희가 a를 쓰고 전치사 a를 쓰고 동사가 만나랑 만났을 때 뭐뭐 하자라는 뜻이 되네요. 자, 이번 시간에 이런 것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저희 ir 동사를 쓰고 a를 쓰고 장소를 쓰면 어느 장소로 가다라는 뜻이었는데, 자, 이번에 ir을 쓰고 a, a를 쓰고 동사 원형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할 것이다 영어에 be going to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뭐 할 것이다 이제 가까운 미래를 영어와 마찬가지로 스페인어도 이제 가다라는 ir 동사를 가지고 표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ir 동사를 변형하고 주어에 따라서 a를 쓰고 동사 원형 써주시면 됩니다. 자, ir 동사 변형 어떻게 됐죠? 다 기억나시죠? Yo voy, tú vas, él va, nosotros vamos, vosotros vais, ellos van. 그렇죠? 그래서 voy, vas, va, vamos, vais, van. 자, 바로 이렇게 동사 변형이 되는데, 자, 얘를 쓰고 a를 쓰고 동사 원형. Yo voy a estudiar 그러면 나 공부할 거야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Tú vas a trabajar. 너 일할 거구나. 아니면 뒤에 올려주면 tú vas a trabajar. 너 일할 거야. 자, 질문이 되겠죠? Él va a descansar. 그 사람은 descansar 쉬다죠. 쉴 거예요. Nosotros vamos a comprar un, un libro. 우리는 책 한 권을 살 거예요. Vosotros vais a cenar. 너희들 저녁 먹을 거구나. Ellos van a leer. 그들은 책을 읽을 거예요. Yo voy a abrir la puerta. 제가 문을 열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뒤에 오는 동사들은 그냥 원형만 써주면 되니까 아주 간편합니다. 그래서 얘만 이렇게 주어에 따라서 변형해주고 얘는 아무거나 그냥 원형 통째로 뭐 써주시면 된다는 거죠. 간단하죠?
바로 diálogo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Qué vas a hacer este fin de semana? Voy a estudiar en la biblioteca. Tengo un examen importante el lunes próximo. ¿Y tú tienes algún plan? Sí, voy a cenar con mi novia porque este sábado es su cumpleaños. 자, 한번 보겠습니다. ¿Qué vas a hacer? ¿Qué vas a hacer? 자, 여러분 이거 통째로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hacer라는 동사 이제 하다죠. 자, 그러면 무엇을 하다, hacer, 무엇 que. 자, que만 앞으로 간 거죠. 네, 뭐뭐 할 것이다. 이제 가까운 미래. 자, ir 동사 a 쓰고 동사 원형. 네가 뭐뭐 할 것이다. 또 vas a 뒤에 동사 원형. 그죠? 근데 하다 hacer 동사 쓴 겁니다. 그래서 ¿qué vas a hacer? ¿Qué vas a hacer 하면 너 무엇을 할 것이니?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통째로 꼭 잘 기억을 해주세요. ¿Qué vas a hacer? 막 생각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너 뭐 할 거야? 바로 ¿Qué vas a hacer? ¿Qué vas a hacer? 너 뭐 할 거니? Este fin de semana. 이번 주말에 이번 주말에 너 뭐 할 거야? 자, 여러분도 이렇게 저희랑 같이 diálogo 해보시고 여러분 이제 답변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tú니까 vas가 어땠고 yo니까 어때요? Yo voy를 쓰고 a 쓰고 동사원형. 그럼 내가 뭐뭐 할 것이다 되는 거죠. Yo voy a, 자, 바로 동사원형. 나 공부할 거야. Yo voy a, 자, 공부하다 estudiar. 자, 여기서 hacer 동사는 대답할 때 필요가 없죠. 질문할 때는 무엇을 하다가 됐으니까 hacer가 나온 거고요. 답변할 때는 estudiar 통째로 그냥 공부하다가 되니까 voy a estudiar. 저 가끔씩 voy a hacer를 쓰고 estudiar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여기서는 답변할 때는 hacer가 굳이 필요 없죠. 나 공부할 거야. Voy a estudiar. ¿Dónde? 자, 어디서요? En la biblioteca. 도서관에서. 자, librería는 서점이죠. 서점. Libro로 파는 곳. Librería 서점. 도서관은 biblioteca. 뭔다? 도서관에서 공부할 거야. Tengo, yo tengo, 내가 가지고 있어. Un examen, 다 시험이 있어. 근데 그 시험이 importante, 네, 중요한, 다 중요한 시험이 있어. ¿Cuándo? 언제요? El lunes próximo. 자, próximo 하면 이제 next죠. 어, 지난 하면 pasado, 지난. Próximo는 이제 다음의, 그러니까 el lunes próximo 다음 월요일에, 다음 주 월요일에. 저 요일 표현할 때는 전치사 따로 필요 없죠. 이렇게 정관사면 바로 써주시면 됐죠. 다음 주 월요일에 중요한 시험이 있어. Y tú 너는 tienes algún plan? 음, 자, 여기서 처음에 위에서는 ¿Qué vas a hacer este fin de semana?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야? 이렇게 질문했는데 저 이런 식으로도 물, 물어볼 수가 있죠. 당연히. 또 계획 있어? 계획 있어? 음, 자, algún 하면 어떤, 뭐 영어로 치면 some, any에 해당되는 거예요. 너 뭐 어떤 거 뭐 계획이 있니? 아니면 너 무슨 계획이 있니? 무슨 계획 이렇게 하고 싶으면 ¿Qué plan tienes? 이렇게 하면 되겠죠? ¿Qué plan tienes? 이렇게 해주면 너, 넌, 너는 무슨 계획을 가지고 있니? 이제 이런 뜻이겠죠. 만약에 이렇게 쓴다면 이번 주말에 하면 여기 이제 para를 써주시면 돼요. 이번 주말을 위해서 para este fin de semana 이렇게 해주시면 너 이번 주말에 무슨 계획이 있니? 자, 여기서는 ¿qué vas a hacer? 뭐 할 거니? 뭐 그 말이 그 말이지만 그렇죠? 음, 너 계획 있어? 했더니 sí, 어 있어. Voy a, 자 동사원형 나 뭐뭐 할 거야. Cenar, 나 저녁 먹을 거야. Con quién 누구랑요? Con mi novia 나의 애인하고. Porque 왜냐하면 este sábado 이번 주 토요일에 어, 그래서 그냥 무슨 요일에 할 때 이렇게 정관사 써도 되지만 이번 주에 되면 정관사 el 대신에 바로 여기 este 써주시면 되죠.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이 es su 그녀의 cumpleaños 생일이기 때문이야. 자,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Qué vas a hacer este fin de semana? Voy a estudiar español. 오, 스페인어 공부하실 거군요. 음, entiendo. 자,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diálogo 한번 많이 항상 이제 보시고요. 꼭 말하기 연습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vamos a 동사 썼을 때는 어떤 특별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ir 동사, ir 동사 변형 voy, vas, va, vamos, vais, van. 자, 이렇게 되고 이 동사들을 쓰고 a를 쓰고 동사 원형을 써주면 주어가 뭐뭐 할 것이다, 가까운 미래가 된다고. 자, 이게 기본입니다. 자, 그런데 자, vamos, nosotros의 변형 형태죠. 이제 vamos a를 쓰고 동사 썼을 때 뭐뭐 하자라는 뜻이 되는데요. 자, 이건 여러분들이 이제 상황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Vamos a comer, vamos a comer. 우리 밥 먹자 라고 했을 때, 자, 이게 밥 먹자가 되는 지 상황이 어때요? 자, 우리가 다 있죠? 자, 우리가 있을 때 제가 말을 했어요. 어, 우리 밥 먹자 했을 때 지금 말하는 사람은 저지만 우리에 포함이 되는 사람은 누구예요? 듣고 있는 사람 모두가 포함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다 nosotros, 우리에 해당이 된다면 그때 바로 뭐뭐 하자, 영어로 치면 let's죠. 어, let's의 뜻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 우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제 저랑 마리아랑 뭐 이사벨이랑 이렇게 같이 있어요. 근데 어, 다른 친구가 마르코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Qué vais a hacer? 너네들 뭐 할 거야? 라고 저희한테 이렇게 마리아랑 이사벨이랑 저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면 저희는 뭐라고 답변할 거예요? Vamos a comer. 우리 밥 먹을 건데? 자, 이럴 때는 어때요?
어, 지금 듣고, 지금 제가 대답했을 때 듣고 있는 이 듣고 있는 사람 마르코는 우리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우리 뭐뭐 할 거야. 그냥 ir a 동사원형 가까운 미래 표현이 당연히 되는 것인데, 어, 자, 듣는 사람까지 다 우리에 포함이 될 때 그때만 어, 우리 밥 먹자 이런 뜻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항상 어떤 상황을 반드시 떠올리셔야 어, 이해가 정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이 나왔을 때 무조건 밥 먹자 이게 아니라 어, 만약에 듣는 사람이 우리에 포함이 안 됐으면 우리 밥 먹을 거야 도 되는 거고, 얘가 우리 밥 먹자가 되면 듣는 사람과 말하는 사람 모두 nosotros라는 겁니다. Vamos a salir esta noche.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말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다 우린 거예요. 우리 salir, salir 나가다라는 뜻이죠. 저 금요일 날 밤 나가는 거 어때요? 놀러 나가다 이제 이런 뜻도 됩니다. 자, esta noche 오늘 밤에 우리 나가자. 놀러 나가자. Vamos a estudiar juntos. 우리 같이 공부하자. 자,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다 우리, 우리 같이 공부하자. Vamos a viajar a España el año próximo. 자, 역시 자, 말하는 사람, 자, 듣는 사람 다 우리들이에요. 제가 여러분까지 다 포함해서 Vamos a viajar a España. 우리 스페인에 여행 갑시다. 그러면 어때요? 우리 다 nosotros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어때요? 안토니오하고 뭐 하비에르하고 둘이 어, 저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어, 우리 스페인 여행 갈 거야. 어, 그러면 저는 어때요? 그 사람들의 nosotros에 저는 포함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가까운 미래를 포함, 표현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장만 딸랑 이렇게 나왔을 때 무조건 어, vamos a, let's 이게 아니고 어, 자, 그 상황을 잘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구분 되시겠죠? Vamos a estudiar. 우리 공부합시다. 어, 자, 이해되시겠죠?